봐봐, 난이도가요. 뜁니다. 3과가. 그러니까 2과는 쉬운 거야, 쉬운 거. 3과가 난이도가 어려운 게 나옵니다. 본문 5가 제일 어렵고요. 그래도 뭐 앞에 재밌어요. 자, 제목 볼게요. 네, 통계에 가려진 상술, 네, 수법. 그래서 일종의 이 통계로 가지고 사기치는 얘기하고 있어요. 통계치 뒤에서 가려진 수법, 술수. 자, 오늘날 is 체크. A lot of 보시면 안 되죠? 네. A lot of는 단수명사, 복수명사 다 올 수 있어. 네, 주어는 정보입니다. 네, 정보가 주어기 때문에. 그래서 이 there라는 건 유도부사라고 해요. 그래서 here나 뭐 there가 왔어? 그럼 뒤에는 도치가 일어난다. 그래서 a lot of를 보고 are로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통계적 정보가 많이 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항상 또 every time, 뭐 each time으로 봐도 되고요. 혹은 얘를 뭐 whenever로 바꿔줄 수 있어요. 뭐뭐 할 때마다. 그래서 we가 주어로 나왔죠. 그래서 we'd see 여기까지 끊고. 그래서 기사를 인터넷으로 볼 때마다 혹은 이제 article 기사 혹은 목록이라는 뜻도 있어요. 목록. 여기선 기사다. Commercial 광고. 그래서 기사나 혹은 광고를 볼 때마다 이렇게 됐죠. 그래서 be likely to 뭐뭐일 것 같다. 그 다음에 come into contact with 얘도 뭐 숙어예요.
별로 안 중요합니다. 네, 노란색 빼고는 별거 없어. 그래서 우리는 어떤 숫자와 수치, 뭐 퍼센테이지 뭐 이런 것들을 접하게 될 것 같다. 그래서 figure는 뭐 인물, 모양 이런 뜻도 더 있다. 여기서는 이제 수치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러한 수치들이 지금 이과의 help가 아주 뻔질나게 많이 나왔어요. help 목적어, 동사 원형, 이건 또 to. 그래서 이런 수치들은 의사결정을 하게 잘 도왔다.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예를 들어 우리가 고를 때 그래서 이 which가 어느란 뜻이야. 어느. 그 다음에 요 표현 있죠? 그럼 WH to부정사는 WH 주어 should의 줄임말이야. 다시 얘기해서 we should se의 줄임말. 그러니까 우리가 어느 영화를 봐야 할지 이렇게 된 겁니다. 뭐뭐 해야 할지. 우리가 어떤 영화를 봐야 골라야 할지를 봐야 할지를 고를 때 그래서 이제 which도 있고 what이 있어. what은 선택권이 제한이 이제 없고요. 얘는 선택 제한이 있는 거. 그래서 뭐 네이버에 지금 상영 중인 영화들 고르는 게 which movie예요. 그런데 막 그 영화관이 아니라 그냥 뭐 넷플릭스, 뭐 쿠팡 이런 데서 영화 제한이 없는 거 그럴 때 what입니다. 그래서 어떤 영화를 영화관으로 보러 가야 할지를 우리가 결정할 때 또 할 때 우리는 점검한다, 확인한다. 그래서 ratings는 평점이죠, 평점. 이제 rate가 평가하다.
여기서 나온 명사형이죠. 그래서 평점을 확인하고 can check, can see. 그리고 수천 명의 시청자들의 후기를 읽어본다. 그래서 본다. 그래서 thousands는 수천. 그래서 비슷하게 사람들이 뭐해? 통계를 봤을 때 여러분, 이 statistics가요. 단수와 복수 형태가 똑같아. 그리고 어떻게 구별하냐면 a가 없으면 복수예요. 그러니까 a가 없지. 네. 그러니까 여기는 뭐야? 복수 명사가 되겠죠. 그래서 뒤에가 이렇게 복수 동사로 이어졌다. 제가 지금 that이 주격관계 대명사. 그래서 shows, show라고 했지. shows라고 안 했어요. 사람들이 통계를 봤다. 어떤 통계? that부터 끝까지 묶어. 어디? 이렇게. 그래서 얘가 다 statistics를 꾸미는 관계 대명사 절이다. 자, 요 사이에요. 또 that이 있었어요. 이게 생략됐어. 그러면 주격관계 대명사는 생략이 안 되죠. 근데 이 that은 뭐다? 명사절 접속사예요. 얘는 생략할 수 있어. 즉 동사의 목적어로는 that절은 생략할 수 있다.
그래서 뒤에 that이 또 있었는데 네, 생략됐어. 그럼 that절 뒤에를 또 어떻게 해석해? 다시 주어. 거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벨트까지가 주어입니다. Fastening a seatbelt 주어. Increases 동사. 나머지 목적어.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럼 fastening, 이런 fasten이 뭐야? Fasten. 응? 네, 묶다, 매다. 뭐 끈을 팽팽하게 조이다 뜻이에요. 매다. 매다가 I 맞아? O인가? I 맞아? 네. 그래서 안전벨트를 매는 것 혹은 착용하는 것, 이게 fasten이야. 이게 어쨌든 줄을 팽팽하게 조이다 뜻이 fasten이야, fasten. 그래서 여기가 동명사가 되죠. 동명사. 그러니까 동사가 <coughs> s가 단수 취급 들어왔다. 그래서 안전벨트를 꽉 조이는 것이 상당히 상승시켰다. 뭐를? 자동차 사고를 생존하는 가능성을. 그래서 여기도 동명사죠. 그래서 다시 주어 동사 목적어. 다시 안전벨트를 꽉 조여매는 것이 자동차 사고의 생존을 네, 확률을 높이는 것이라고 보여주는 통계를 사람들이 봤을 때. 이해돼? 어? 여기까지 됐어? 응. 그들은 아마도 스스로가 직접. 그래서 여러분, 이 wear one은 seatbelt를 얘기하는 겁니다. 매다 뜻이야. wear도 똑같아요. 그래서 스스로. 그래서 앞에 주어를 강조하는 거예요. 이런 거는 부사예요, 부사. 이거 생략할 수 있어요. 아마도 그 안전벨트를 매는 것을 선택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 재귀대명사 한번 보면 이제 명사가 있고 부사가 있다. 그래서 명사는 주어와 목적어가 같을 때, 즉 목적어로 들어오는 거예요. 목적어. 얘는 생략이 안 돼. 부사는 주어, 목적어, 보어를 뭐 여기에서도 수식할 수 있고 뭐 여기서도 수식할 수 있고 문장 끝에서도 수식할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얘는 부사야. 즉 생략할 수 있어. 핵심 기능이 없어요. 그래서 시험에서도 이 재귀대명사의 기능이 같은 거 다른 거 나왔다. 그래서 강조하고자 하는 명사 뒤에 일반적으로 옵니다. 그래서 주어, 목적어, 보어가 확실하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없어도 된다. 이런 부사는. 됐어? 즉 강조하고 싶은 단어, 이제 주어를 강조하려면 예를 들어 I myself did it 이런 식으로 쓴다는 얘기예요. 네, 나 스스로 그거 했어. 혹은 목적어 바로 뒤에, 혹은 보어 바로 뒤에. 그래서 이미 주어, 목적어, 보어가 바로 있고 그 뒤에다 써주는 경우가 많다. 얘는 이제 맨 뒤로 뺐지만 themselves라는 표현을. 그래서 원래 themselves가 이 they 바로 뒤에다가 이렇게 써도 된다는 얘기죠. They themselves 된다. 그래서 이것들은 단지 몇 가지 예시다. 뭐를 이런 거 한번 써봐. 통계적인 정보가 우리의 삶에서 어떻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를 보여주는 몇 가지 예시이다. 그래서 이제 WH 나왔죠? 그래서 얘가 주어, information 주어, plays 동사, important role 목적어. 그래서 뭐 한번 써보시고요. 하지만 얘가 가주어입니다. If to부터 끝까지가 진주어.
그래서 이 to부정사가 명사적 기능으로 들어왔죠. <clears throat> 뭘까? 앞에서 또 했어요. The way가 나왔어. 뒤에 이제 to부정사가 나오기도 하고 혹은 뭐 that절이 이렇게 나와서 완벽한 문장이 나오기도 합니다. 얘를 다 묶어. 그래서 앞에 다 the way로 갖다 붙입니다. 그래서 얘를 다 이렇게 수식해서 앞에 way로 갖다 붙인다. 또 이제 가주어, 진주어는 it is 형용사 to부정사가 기본꼴이에요. 그럼 it은 해석을 안 하고 이제 to 뭐뭐 하는 것이 형용사하다. 얘가 기본 가주어, 진주어의 기본 공식. 그래서 얘가 의문문 구조로 나왔죠. 그러면 주어부터 진주어부터 통계를 믿는 것 이렇게 되죠. 통계를 믿는 것이 근데 어떤 대로 정확히 그 통계치가, 그래서 statistics가 지금 이제 복수 명사로 들어온 거야. 네. 그러니까 they로 들어온 거죠. 그 통계들이 우리에게 제시되는 방식 그대로, 정확히 그대로, 그래서 exactly 정확히 그대로 통계를 믿는 것이 안전한가? 그래서 뒤에서부터 다 붙여서 the way를 수식했고 그리고 주어까지는 statistics까지입니다. 그래서 이 통계치라는 것이 제시가 되는 거죠. 그래서 present가 원래 보여주다, 제시하다, 수동태로 제시되다. 불행하게도 통계는 어쨌든 뭐 수동태 한번 보시고요. 많은 방식에서 잘못 쓰이고 있다. 그래서 이 통계 뒤에 숨겨진 흔한 수법들을 한번 보자.
자, 여러분 여기에서 시험에 또 나온 게 뭐냐면 어디 갔어? For example, unfortunately, however, 이거 순서대로 연결사 뭐 짝져진 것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뭐 앞 글자만 땄죠? 심호. <laughs> 네, 뭐 알아서 외워. 네. 그냥 호야. <laughs> 네, 푸라고 읽어도 되고 푸, 어? 푸야. 심호흡 해봐. 네, 그래서 어쨌든 이 순서만 알면 돼. 이게 지금 시험 잘 나와요, 이거. 심호흡하라고. 됐어? 여기까지.